기아 타이거즈가 새로운 외국인 투수 영입을 곧 공식적으로 발표할 예정이다. KBO는 8월 5일 기아의 외국인 투수 2명, 크로우와 알드레드를 동시에 웨이버 공시했다고 알려왔다. 기아 구단은 같은 날 알드레드를 1군 로스터에서 제외시켰으며 이는 그의 방출을 결정했음을 의미한다. 5월에 팔꿈치 부상으로 일찍 시즌을 마감한 크로우는 결국 복귀하지 못하고 팀을 떠나게 되었다. 기아는 크로우의 자리를 메우기 위해 알드레드를 32만 5천 달러, 계약금 2만 5천 달러, 연봉 30만 달러에 영입했었다. 6월 기아에 합류한 알드레드는 9경기 출전 동안 3승 2패, 평균 자책점 4.532 기록을 남겼는데 이는 교체가 불가피할 정도로 나쁜 성적은 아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아는 외국인 선수 교체 마감일 8월 15일 이 다가오자 교체를 결정했다. 구단은 알드레드로는 포스트 시즌에서 좋은 성과를 내기 어렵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인다. 새롭게 영입될 투수는 에릭 라우어라는 소식이 전해졌다. 29세의 라우어는 올해 초 피츠버그 파이리츠와 마이너리그 계약을 맺고 트리플 A에서 시즌을 시작했으나 후에 계약을 해지하고 휴스턴의 트리플 A 팀으로 이적했다. 그는 올 시즌 트리플 A에서 두 팀을 거치며 평균 자책점 5.16으로 부진했지만 최근 5경기 선발 등판에서는 2.86의 향상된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다. 2016년 드래프트에서 전체 25순위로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에 지명된 라우어는 2018년 메이저리그에 데뷔해 2년 동안 샌디에이고 선발진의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다. 2020년 밀워키 브루어스로 팀을 옮긴 그는 2021년에 7승 5패, 평균 자책점 3.19의 좋은 성적을 거뒀고 2022년에도 11승 7패, 평균 자책점 3.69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다. 하지만 2023년에는 10경기 등판 동안 평균 자책점 6.56으로 크게 부진했는데 이는 어깨와 팔꿈치 상태가 좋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그의 평균 패스트볼 구속도 2022년 시속 93.3마일에서 2023년 시속 91.2마일로 급격히 떨어졌다. 브루어스는 결국 그를 트리플 A 내슈빌로 강등시켰지만 그곳에서도 평균 자책점 5.15를 기록하며 메이저리그 복귀에 실패하는 등 부진이 이어졌다. 라우어의 메이저리그 6시즌 통산 성적은 120경기 출전, 112경기 선발 등판에 36승 37패, 평균 자책점 4.30이었다. 기아는 라우어를 포스트시즌 핵심 전력으로 활용할 계획인 것으로 보인다. 우승을 목표로 하는 기아의 이번 마지막 승부수가 성공을 거둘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기아 타이거즈의 유망주 윤도현, 22 부상에서 회복하여 경기에 복귀했으나 불운하게도 다시 공에 맞아 병원 진찰을 받게 되었다. 8월 4일 윤도현은 익산구장에서 진행된 KT 위즈와의 2024 프로야구 퓨처스리그 경기에 참가하며 복귀를 알렸다. 그는 2번 타자이자 3루수로 출전하여 2타수 1안타 1타점 1볼넷의 성적을 기록했다. 첫 타석에서는 2루수 뜬공으로 아웃되었지만 3회 초 무사 1, 2루 상황에서 좌익수 앞으로 안타를 쳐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였다. 5회 초 세 번째 타석에서 KT 투수 강건의 공에 몸을 맞아 출루했다. 이후 곧바로 대주자 김도영과 교체되어 경기를 마무리했다. 공에 맞는 순간은 관중들의 우려를 자아냈다. 김동혁 퓨처스팀 운영팀장은 장외 파울 홈런도 치고 타점도 올리는 등 타격 감각이 매우 좋았습니다. 얼굴로 날아오는 공을 피하다가 오른팔 전완부에 맞았어요. 선수 본인도 그렇게 말하고 있고 심각한 부상은 아닌 것 같지만 맞은 부위가 부어올라서 정밀 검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라고 설명하며 안타까워했다. 윤도현의 부상 이력을 살펴보면 걱정이 앞설 수밖에 없다. 고교 시절 라이벌이었던 김도영과 같은 해인 2022년에 입단한 그는 함평 스프링캠프에서 뛰어난 타격 실력으로 주목을 받았다. 하지만 시범 경기 중 3루수로 수비하다 유격수 김도영과 충돌해 왼쪽 중수골 골절상을 입었다. 게다가 빠른 복귀를 시도하다 허벅지까지 다쳐 2023년까지 사실상 2년을 그라운드에서 멀어졌다. 작년 후반기에 겨우 1군 경기에 한 번 출전했다가 다시 2군으로 내려갔는데 이는 수비 도중 허벅지의 이상을 느꼈기 때문이었다. 시즌이 끝난 후 철저한 치료에 전념했고 가을 훈련과 비시즌 기간 동안 꾸준한 훈련과 체력 보강으로 컨디션을 끌어올렸다. 올해는 당당히 1군 스프링캠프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오키나와 2차 캠프에서 그는 놀라운 타격 실력을 선보이며 기대를 한몸에 받아 캠프 MVP로 선정되었다. 이범호 감독은 그를 1군에서 기용할 계획이었다. 그러나 캠프 막바지에 연습 경기를 준비하던 중 옆구리에 문제가 생겨 결국 개막 엔트리 합류에 실패했다. 치료와 재활을 마치고 4월 10일 퓨처스 경기에 복귀했으나 3루타를 치고 슬라이딩하는 과정에서 또다시 중수골 골절상을 입었다. 4개월간의 재활을 끝내고 실전에 복귀한 날, 불행히도 공에 맞아 다시 병원을 찾게 되었다. 이 정도면 무당이라도 불러야 할 지경이다. 정확한 상태는 검진 결과가 나와야 알 수 있겠지만 심각한 부상은 아닐 것으로 예상된다. 그러나 잦은 부상으로 인해 우려의 시선이 크다. 이번 사고는 불가항력적인 상황이었지만 앞으로는 더욱 철저한 부상 관리가 요구된다. 이미 여러 차례 감독과 코치진으로부터 미래의 핵심 타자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인정받았다.
역대 최연소 및 최단 경기 30홈런 마이너스 30도루 기록에 2홈런을 남겨둔 김도영과 함께 기아 타선의 미래를 이끌 재목으로 평가받고 있다. 광주 1고 출신 유격수로 내야 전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선수다. 다만 부상에서 벗어나야만 자신의 진가를 발휘하고 꿈을 실현할 수 있을 것이다. 문동주와 식사 약속을 잡았어요. 광주 출신의 2003년생 두 유망주, 기아 타이거즈의 김도영과 한화이글스의 문동주가 있다. 하지만 김도영은 동성고를, 문동주는 진흥고를 나왔다. 같은 도시에서 태어나고 자랐지만 그들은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함께 다니지 않았다. 그래서 동갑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처음에는 그리 친밀하지 않았다. 그러나 지난해 가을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에서 처음으로 함께 성인 대표팀에 선발되면서 관계가 변화했다. 프로 선수로 2에서 3년을 보내면서 자연스럽게 가까워진 것으로 보인다. 8월 3일 대전에서 열린 한화전 후 김도영은 문동주와 식사 약속을 잡았어요. 라고 말했다. 경기장에서는 문김대전으로 주목받지만 경기장 밖에서는 그저 평범한 21세 동갑내기 친구일 뿐이다. 야구 이야기를 전혀 하지 않고 편안하게 식사를 즐겼을 수도 있다. 두 선수 사이의 친밀한 관계는 8월 4일 경기 전 그라운드에서 확인되었다. 대전 한화생명이글스파크에서 만난 김도영과 문동주가 대화를 나누던 중 장난기 가득한 문동주가 갑자기 자신의 푸른 모자를 김도영의 머리에 씌웠다. 김도영이 순간 당황해 잠시 모자를 쓴 채로 있었다는 점이 재미있는 장면이었다. 이에 대해 김도영은 웃으며 순간 당황해서 가만히 있었는데 곧 웃음이 나왔어요. 그냥 재미있는 에피소드였죠. 라고 설명했다. 김도영은 이전 광주 맞대결을 앞두고 문동주와 류현진이 함께 있을 때 현진 선배님이 동주를 농담으로 놀리시더라고요. 라고 말한 적도 있었다. 그만큼 편안한 사이가 된 것이다. 김도영은 올해 MVP 수준의 시즌을 보내고 있다. 반면 문동주는 올 시즌에도 약간의 기복을 겪고 있다. 그러나 이 두 선수가 한국 야구의 미래 10년 이상을 선두에서 이끌 것이라는 전망에 이의를 제기할 사람은 없을 것이다. 소속팀만 다를 뿐 두 사람은 그라운드 밖에서 서로에게 좋은 지원자가 될 수 있다.